안녕하십니까, 인니건축입니다. 오늘 아침에 현장 오니까 날씨가 굉장히 좋네요. 예. <clears throat> 현장이 뭐 여기, 여기는 우리 일꾼들 숙소입니다. 저번, 저번에 영상에서 제가 잠깐 보여드렸는데 이 숙소, 예. 바닥이라는 베댕, 베댕이라고 합니다. 쉽게 말하면 한밭집입니다. 이렇게, 예. 빈 땅에 이렇게 지어가지고 일하는 저기 그 밥 해주는 아줌마도 계시고요. 오, 오늘은 제가 갑자기 어, 하시, 사실은 다음 달에 제 자카르타 아파트에 그 렌탈한 사람이 어, 기한이 다 돼서 나가는데 아파트가 생각나서 제가 그 인도네시아에서 망한 썰을 좀 풀어보려고요. <clears throat> 제가 인도네시아 와서 한 세 번 정도 그 아파트를 구매했어요. 첫 번째는 아파트는 저기 이천십 년도에 정말 그 조그만 원룸이죠. 원룸. 아주 조그만 원룸을 샀었는데 그게 문제가 있는 원룸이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 원룸이 저기 정부 지원을 받아서 지어가지고, 그러니까 이 나라에 좀 형편이 어려운 사람들한테 공급해야 될 아파트를 일반, 일반인한테 파는 거예요. 어휴, 그래가지고 그게 아파트에 서티피카트이 안 나와요. 뭐 그때는 몰랐는데 어, 나중에 보니까 그렇더라고요. 그게 이제 한 벌써 십 년 전이죠. 어, 지금도 안 나와, 안 나온다 그러더라고요. 결국에는 그 아파트를 그 아주 싼 값에 제 친구, 현지인 친구한테 넘겼어요. 걔는 <clears throat> 월세, 월세는 잘 나가요. 그 위치가 그 자카르타에서 그 하, 수카르노 하타에서 시내 쪽으로 돌아오다 보면 그 요걸이라는 데가 있거든요. 거기에 있어서, 예, 아주 그 위치는 뭐 나쁘지 않은데 그 월세도 싸고, 그래서 그렇게 한번, 에, 구매해서 뭐 이윤은 남긴 건 없어요. 조금 손해보고 팔았어요. 결국은 어쨌든 저쨌든 본전도 못 챙기고 판 경험이 있고, 그 이후에 이천, 아, 그, 그게 한 이천팔 년도에 샀나 보다. 예. 그 이후에 또 그 자카르타 꾸닝안이라고 있어요. 자카르타 슬라탄에. 그 남자카르타 쪽에 그 꾸닝안이라고 있는데, 동네는 아주 비싸고, 그 인도네시아에서 아마 최고 비싼 동네 중에 하나일 거예요. 아마 꾸닝안이. 어쨌든 거기에 아파트를 샀는데, 이천, 그것도 한 십 년은 안 돼도 막 그렇게 될 거예요. 자, 자, 기억이 정확하게 안 나는데 이천십 년, 뭐 십일 년 뭐 그렇게 된 것 같아요. 어쨌든 그걸 샀는데 결국은 그거죠. 그것도 또 certificate이 안 나오는 거예요. 그 문제가 있는 아파트인 거예요, 디벨로퍼가. 그래가지고 그 certificate이 그 대장이거든요. 그 쉽게 말하면 아파트 문서. 그게 안 나와서 이게 그게 있으면 값이 꽤 좀 나가는 아파트인데 그게 없어서 지금 뭐 팔리지도 않고 현재까지 보유 중입니다. 예. 어, 렌탈은 잘 나가요. 렌탈은 한 달에 저는 아주 그 값싸게 내는데 한 달에 칠백오십만 루피아, 달에 칠십만 원 좀 될란가? 뭐 그 정도입니다. 렌탈은 잘 나갑니다. 렌탈은 문의도 많이 오고 잘 나가요. 위치가 좋아서 그런지 잘 나가더라고요. 그리고 또 하나는 제가 이천십오 년도 같아요. 오 년도에 그 족자에 저기 잘란솔로라고 있어요. 족자 공항 가는 길에 보면 있는데 그 위치는 좋아요. 어쨌든 샀어요. 그것도 원룸이에요. 싼 값에. 싸게 팔더라고요. <laughs> 싼 게 비지떡이지. 하여튼 그걸 샀는데 뭐 지금 상태는 거의 그 마무리 공사만 하면 끝나는 건데 그것도 이제 문제가 있어서 그 lelang이라고 경매가 됐다는 소문도 있고 뭐 소문은 있어요. 예. 어쨌든 그게 지금 그 입주도 못하고 finishing 작업이 안 돼서 입주도 못하고 열쇠도 안 주고 뭐 지금 뭐 그 셧다운 상태입니다. 예. 후, 그래서 제가 인도네시아 모든 아파트가 그런 건 아니에요. 예. 그래서 제가 산 거는 뭐 운이 안 좋았죠. 예. 그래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태에 빠졌습니다. 만약에 인도네시아에서 그 아파트를 구매하신다 그러면 어, 그 이미 완공되어 있는 그 그걸 구매하시면 되고요. 그건 이미 certificate이 있겠죠. Certificate 없는 건 구매하지 마세요. 그리고 이제 신, 신, 그 신규로 분양하는 거 있죠. 그거는 됐은 대로 그 신규로 분양한 거는 저기 큰 회사들 걸 사세요. 예, 예를 들면 이제 그 수마레코라든지 뭐 위카라든지 뭐, 뭐 저기 그다음에 리뽀도 있을 거고, 지금 저기 자카르타 근교에 찌까랑이라고 있어요. 거기에 크게 짓는 건데, 그런 큰 회사들은 뭐 아빼라든지 족자도 지금 많이 우겜 근처에 많이 짓고 있는데, 큰, 큰 회사들은 약속대로 그 certificate 나오고, 예, 뭐 그 아파트도 잘 짓, 짓, 짓더라고요. 예, 그걸 샀으면 좋은데 저는 운이 나쁘게도, 예, 뭐 이상한 회사, 예, 아파트를 사서 싹 다 지금 뭐 아파트는 보유 중이지만 뭐 토지 대장은 쉽게 말해서 certificate는 없는 그런 상태입니다. 조심해야죠. 네, 오늘 뭐 갑자기 생각나서 한번 썰을 풀었습니다. 이 조심해야 돼요, 인도네시아. <laughs> 뭐 어쨌든 아이고, 그 생각하면 참, 아이고, 그 뭐 그 돈, 그 쉽게 말해서 족자에 산 그 조그만 아파트는, 어? 맛있는 떡이라도 사 먹을 걸. 그 뭐, 어? 사탕 하나 못 사 먹고 그 돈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묶여 있는 상태입니다. 예, 오늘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